그럼 택리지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냐? 이거는 마을을 택하는 전문서, 이런 의미입니다. 마을을 택한다는 겁니다. 내가 살 마을을 택한다는 거니까 예를 들어 뭐 우리 서울에 있으면 동작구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저기 노원구로 갈 것이냐 은평구로 갈 것이냐 이런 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뭐 근거 없이 결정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런 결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, 그 다음에 선대 누가 거기에 살았는지 또 누구는 여기를 좋다고 했다 나쁘다고 했다 이런 자료들을 제공을 하는 책입니다. 그래서 조선시대에 요즘으로 여행 가이드로 한 책만 꼽으라고 하면 이 책을 꼽습니다. 그래서 전라도 해남에 살던 어떤 양반이 나이 50이 되어서 처음으로 택리지를 보고 난 다음에 야, 내가 인생을 허비했구나 라고 하면서 이런 좋은 책이 있는데 내가 여행도 못하고 했다라고 하면서 자기 아들한테 가게 살림을 다 맡기고 난 다음에 내 1년 동안 구경하고 올게 하면서 택리지 들고 여행하러 다닙니다. 그래서 금강산 가가지고 아, 택리지에서 이렇게 묘사한 곳이 어디야 하고 찾아다니는 겁니다. 요즘 유튜브 들고 다니면서 구경하는 거 똑같습니다. 조선시대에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 곳을 정하는 그런 논리가 만들어졌다. 그런 논리가 처음으로 체계화된 책이 뭐냐? 이중환의 택리지고 그게 1751년이다.